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당신을 보며 응원의 말을 전합니다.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려는 당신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당신은 오늘 하루도 잘 버티고 극복했습니다. 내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요. 지금이 힘들지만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더 강해질 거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이 지금까지 이겨낸 모든 순간을 기억하세요. 그 순간들은 당신의 힘이 될 거예요. 기운을 찾으려면 잠시 뒤로 물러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건강한 몸과 마음이 필요합니다. 힘든 시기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당신을 도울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당신의 장점을 되새겨보세요. 당신은 특별하고 놀라운 사람입니다. 한 걸음씩 가볍게 걸어보세요. 그리고 나아갈 때마다 목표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사소한 성취라도 기뻐하며 자기 자신에게 칭찬을 건네주세요. 그것이 당신의 힘과 용기가 될 거예요. 힘든 일들이 당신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서 끌어모으세요. 어둠이 짙을수록 별빛이 더 밝게 빛나듯 어려운 시기일수록 당신이 빛날 기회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반복해서 생각해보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지금의 고통은 잠시일 뿐 인내와 노력으로 나중에 성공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이 당신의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낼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능력을 믿으세요. 이전에도 어려움을 이겨냈듯이 이번에도 할 수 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신 다음 느린 호흡으로 다시 내쉬며 마음을 진정시켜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목표와 꿈을 상기시켜 보세요. 그것을 향한 열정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여기세요. 오늘을 최선으로 살면 내일이 더 좋아질 것입니다. 당신이 이겨낼 수 없는 시련은 없습니다. 이미 지난 시련들을 이겨내듯 이번에도 극복할 수 있어요. 휴식과 여가 시간을 즐기세요. 몸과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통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들의 격려와 위로가 당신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세요. 어려움 속에서도 배울 점과 성장할 기회를 찾아보세요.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산책이나 녹색 공간에서 마음의 평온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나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행복한 시간이 당신의 에너지를 충전해줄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도움을 주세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느끼며 자신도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세요. 누군가와 이야기하거나 일기를 쓰는 것도 마음의 짐을 덜어줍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목표를 세워보세요. 작은 목표라도 달성하면서 성취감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자신의 실수와 약점을 인정하되 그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가지세요. 영감을 주는 인용구나 음악을 찾아보세요. 그것들이 당신의 마음을 달래고 힘이 되어 줄 것입니다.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마세요. 웃음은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방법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당신의 여행을 계획하세요. 새로운 경험과 모험이 당신에게 에너지와 용기를 줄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상기시키세요. 지금까지 이겨낸 모든 어려움은 당신의 강인함을 증명합니다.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스스로와 경쟁하세요. 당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며 살아가세요. 감사의 마음을 가지세요. 주변의 작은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며 삶의 가치를 발견하세요. 자신만의 작은 성공을 기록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되돌아보며 성취감과 힘을 얻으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명상을 실천하세요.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와 긍정적 에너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지나간 일은 걱정하지 마세요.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세요. 휴식을 취하되 목표를 향한 의욕을 잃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세요. 친구와 함께 놀거나 운동하세요. 건강한 사회활동은 긍정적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건네세요. 그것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오는 긍정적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워보세요. 지식과 경험은 당신의 자신감과 용기를 키웁니다. 인생은 기회의 연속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자신의 목표와 꿈을 크게 그리세요. 그리고 그것을 향해 당당하게 나아갈 용기를 가지세요. 힘든 시기일수록 자기 사랑을 잊지 마세요. 당신은 소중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세요. 그것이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자신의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지세요. 당신의 노력과 열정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이룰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되 결과에 연연하지 마세요. 결과보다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배움이 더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감정을 공유하세요. 이해와 지지를 받으며 서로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되 그것에 휘둘리지 않으려 노력하세요. 감정을 조절하는 것도 중요한 능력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길을 믿으세요. 그 길이 힘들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 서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작은 아름다움과 즐거움을 찾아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소중한 가치를 잊지 말고 누군가 당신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지 못하게 강인하게 대처하세요. 매일 저녁 그날 있었던 좋은 일과 감사할 일을 기록하세요. 그것이 긍정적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인의 인정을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를 인정하고 칭찬하세요. 그것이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목표 설정을 통해 당신의 에너지와 노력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일에 몰입하세요. 열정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긍정적 에너지와 성공의 열쇠입니다. 부정적인 사람과 거리를 두세요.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를 얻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어려운 시기를 이겨낸 경험을 되새겨보세요. 그것이 당신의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매 순간을 최선으로 살아가세요. 지금 이 순간이 결코 다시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균형 잡힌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이 당신의 건강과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변화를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것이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만듭니다. 힘들 때일수록 적절한 목표 설정을 통해 단계별로 극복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자신의 성공만을 바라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성공에도 기뻐하고 함께 축하하세요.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항상 웃음을 잊지 마세요. 웃음은 마음의 건강과 긍정적 에너지에 도움이 됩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그것들이 모여 큰 행복과 긍정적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세요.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귀 기울이세요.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 힘든 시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경험에서 배운 것을 이번 어려움에 적용하세요.
과거의 지혜가 이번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실수에서 배우고 성장의 기회로 만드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 몰입하세요. 그것이 스트레스 해소와 힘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와 감정을 듣고 이해하세요. 그것이 당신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면서 다음 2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